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감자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정육점에서 돼지 등뼈를 구매하셔서 요 3인 기준으로 했는데, 요거는 저녁에 핏물을 빼기 위해서 10시간 동안 담궈 두었더니 이렇게 하얗게 잘 빠졌습니다. 콩나물 200g, 대파 3뿌리, 청양고추 3개, 건고추 2개, 팽이버섯 1송이, 생강 4쪽, 깻잎 20장, 감자 2개 깎아서 준비했습니다. 양념에 들어갈 재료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춧가루 5스푼, 들깨가루 4스푼, 표고버섯 말린 거 2스푼, 없으신 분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늘 4스푼, 집간장 4스푼, 맛소금 1스푼, 이렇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고기를 물에 한번 헹궈서 시간이 없고 바쁘신 분은 바로 이게 물에 올려서 팔팔 끓으면 하나하나 이렇게 씻어서 안치도 됩니다. 물을 고기에 배로 자, 불을 센 불에다 올리고 생강을 넣어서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1시간 30분 동안 끓이면 완성이 됩니다. 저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옆에 미리 끓여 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 보여줘야지. 이렇게 뼈가 이렇게 살이 허물어지고 이렇게 뼈가 잘 빠질 정도로 1시간 반만 삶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끓을 동안에 재료 준비를 들어갈 재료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골 냄비에다가 앉혀 보겠습니다. 콩나물을 먼저 밑에 이렇게 깔고, 그리고 감자를 조금 두껍게 1cm 간격으로. 깔고 고추를 으슬으슬하게, 대파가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자, 요래 준비하겠습니다. 자, 등뼈를 얹겠습니다. 이렇게 등뼈를 먼저 고기부터 이렇게 얹어주시고, 자, 이 국물에다가 양념을 다 해서 넣겠습니다. 마늘하고 간장, 다시마가루, 소금, 들깨가루는 위에다 얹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됩니다. 자, 국물을 부으시고 야채를 위에다 얹습니다. 대파가 많이 들어가야 시원하게 맛있습니다. 대파, 고추, 깻잎 조금 익으면 야채 나중에 또 해도 됩니다. 이렇게 찍고 위에 조금만 얹으시고 들깨가루. 자, 요래 가지고 10분 끓이면 됩니다. 10분 정도 끓이시면 감자탕이 완성됩니다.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